일주일 동안 식단 없이 공복 유산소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부터 공복 유산소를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일주일은 식단 안 하고 그냥 공복 유산소만 했을 때 평소에 비해서 살이 얼마나 덜 찌는지를 확인할 거고, 그 다음 주는 식단이랑 공복 유산소를 같이 할 거예요.
첫날 공복 유산소는 많은 분들이 추천해주신 러닝으로 정했습니다. 제가 사실 러닝 뛰는 사람들에 대한 로망이 있어서 저도 뭔가 멋지게 뛰는 그림을 생각하면서 나갔는데요.
Let's go!
상상 속에 저는 나이키 광고 모델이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일 분도 제대로 못 뛰겠더라고요.
진짜 힘들어요. 뛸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 안 되네.
초반에는 힘들기만 했는데 걷다 뛰다를 반복하다 보니까 되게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주말 아침에 런닝은 기분이 상쾌해요. 조용하고 자연의 소리만 들려서 좀 힐링이 되는 듯. 아,
뛰면서 계속 초록색의 풍경이 눈앞에 보이니까 뭔가 마음이 되게 안정되고 여유로워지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귀여운 거 발견. 고개를 쳐박고 <laughs> 먹고 있어. 귀여워.
그렇게 귀여운 것까지 구경하면서 첫 번째 러닝을 마무리했습니다.
아, 힘들어. 여러분, 런닝을 다 뛰고 왔습니다. 너무 더우니까 빨리 씻고 올게요. 저는 제가 그렇게 땀이 많은 스타일인지 진짜 전혀 몰랐거든요. 난 땀이 많이 안 나는 스타일인데? 이랬는데 아니야. <laughs> 전 그냥 땀이 날 만큼 운동을 한 적이 없었던 거예요. 여름에 좀 덥기는 한데 그래도 헬스장에서 뛰는 것보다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대신에 이제 햇빛이 너무 뜨거우니까 선크림 잘 바르시고 피부 진정 잘 한다면 저는 헬스장 안 가고 그냥 런닝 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음, 너무 맛있다! 음. 저는 보통 음식이 되게 죄책감처럼 느껴질 때가 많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공복 유산소 하고 맛있는 거 먹어도 돼 라고 생각하니까 이게 뭔가 보상 같잖아요. 그게 되게 기분이 좋네요. 음.
이날은 이상하게 본식보다는 간식이 좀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도넛 먹고 아이스크림 먹고 멜론 먹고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러너들의 핫 아이템, 이 아이템을 구매를 했거든요. 눈이 너무 부셔가지고. 어때요? 아, 멋지지 않아요, 근데? 혹시 궁금하실까봐 이거 쿠팡에서 한 사천 원 주고 샀습니다.
둘째 날도 아주 호기롭게 <laughs> 뛰기 시작했는데요. 근데 또 되게 금방 지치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가져오지 마세요. 그냥 방해꾼이거든요. 이거 그냥.
또 이건 조금 창피한 얘기긴 한데 제가 되게 쫄보거든요. 코스 중에 되게 어두컴컴한 터널 같은 게 있는데 그게 또 혼자 뛰려니까 되게 무섭더라고요.
공포의 달인 너무 무서워. 오히려 좋아. 오히려 막판 부스트 할 수 있어. 꼭 저희가 갈 때는 사람이 있어서 안 무서운데 돌아올 때 사람이 없더라고요. 오늘이 런닝 이틀 차잖아요. 근데 확실히 어제보다 좀 괜찮아요. 아침에 한번 운동을 싹 하고 씻고 나오면 뭔가 되게 뿌듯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기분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평소 같았으면은 약속이 있었는데 남편이 아파서 못 나가게 됐다. 그러면은 저는 안 나갔을 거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게 활동을 하고자 하는 의지가 조금 있으니까 혼자라도 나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혼자 나갔다 올 겁니다. 화장 끝! 지금 저희 집 근처에 제가 가보고 싶었던 카페들 중에 일요일 연대를 발견을 했거든요. 거기 가서 먹으려고요. 지금 너무 배고파요. 여기입니다. 카페 헤르츠. 루꼴라 피자, 그리고 요거는 꿀케이크예요. 브런치 치곤 좀 과하다.
원래는 데이트가 됐어야 할 시간이었지만 혼자 나와서 이렇게 카페를 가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되게 행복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카페에서 브런치도 먹고 편집하면서 거의 네 시간 정도를 보냈습니다. 오는 길에 꽃 구경도 좀 했어요.
들어오자마자 저녁을 구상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그래도 이제 남편이랑 같이 저녁 먹어야 되니까 저녁밥을 차려보려고요. 짠! 오늘 저녁밥입니다. 음. 음? 목살이 조금 느끼할 수 있는데 제가 이 상추 겉절이를 되게 상큼하게 해가지고 그 느끼한 맛을 완전 싹 잡아주고요. 된장찌개를 또 좀 칼칼하게 끓여가지고 요 국물 한번 먹으면 진짜 끝장 조합입니다. 한국인의 심장이 뜨거워지는 맛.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덕에 화장품 광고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셀리맥스 노니 앰플입니다. 제가 사실 영상에서도 몇 번 말했지만 유튜버 콩비님의 굉장한 팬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그분이 광고하셔서 원래부터 알고는 있었는데 맨 처음에 담당자님이 선물로 주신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신기해가지고 받았는데 써보니까 너무 좋은 거죠. 우선 제가 이걸 이 주 동안 테스트 기간을 가지면서 써봤는데요. 피부결도 되게 매끈해지고 그냥 얼굴에 생기가 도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제가 혈당 다이어트를 했을 때 돌잔치를 가는 날 이걸로 기초를 하고 화장을 하고 나갔었거든요. 근데 화장이 너무 잘 먹은 거예요. 제가 피부 타입이 수부지라서 여름만 되면 이 T존에는 진짜 유분이 폭발하고요. 입가나 볼 쪽은 진짜 건조하고 땡긴단 말이에요. 근데 이 노니 앰플은 너무 무겁거나 기름지게 마무리되지 않고 엄청 촉촉하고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거든요. 근데 그러면서도 이 다른 부위에는 부족함 없이 수분을 채워주는 그런 기분이 들어가지고 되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특히 제가 어제 오늘 런닝을 하고 왔는데 런닝을 뛰다 보면 햇빛 때문에 화끈화끈거리고 따가운데 얘를 그냥 방치하면 피부가 더 푸석푸석해지고 노화도 더 빨리 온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 노니 앰플이랑 노니 마스크가 진정도 진짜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런닝을 하고 씻고 나와서 딱 앰플 바르고 마스크팩 붙이면 진짜 빠르게 진정이 되는 느낌이고 피부가 필요한 수분만 되게 깔끔하게 딱 채워주는 기분이어가지고 피부가 힐링하는 기분이 들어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아침에. 그리고 또 요거를 그냥 단독으로 써도 좋긴 한데 이 쿨링 마사지기랑 같이 쓰면요, 피부의 열감이 훨씬 빠르게 가라앉고 진정도 더 잘 되고 붓기도 되게 빨리 빠지는 기분이 들어요. 얘가 진짜 시원한 그 냉감이 진짜 오래 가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저처럼 많이 부으시는 분들은 요거는 진짜 하나씩 가지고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진짜 좋아요. 영상 초반에도 말했지만 이걸로 기초를 하면 화장이 너무 잘 먹어. 피부결이 싹 정리가 되면서 하루 종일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를 시켜주니까 건조해서 들뜨거나 기름져서 무너지는 거 없이 화장이 하루 종일 유지가 잘 된 것 같아요. 제가 이 앰플은 진짜 매일매일 데일리템으로 잘 쓰고 있고요. 요거 마스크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되게 좀 관리를 하고 싶을 때마다 해주는데 이 마스크가 앰플이 진짜 가득 들어있어가지고 피부에 얹고 머리를 말리거나 그냥 일하면서 얼굴에 붙여주고 피부 관리하기 진짜 편해서 뭔가 간편한데 특별하게 케어를 해주고 싶은 날 쓰기 너무 좋아서 이거 그냥 냉장고에 쟁여두고 그냥 쓰게 되더라고요. 제 주변에 진짜 민감성 피부를 가진 친구가 있거든요. 그 친구한테 하나 주고 한번 써봐라 이렇게 했더니 자극이 예민한 자기 피부에도 자극 없이 잘 맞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소개시켜줘도 괜찮겠다 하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여름철에 기름 때문에 피부 난리 나시는 분들, 근데 또 스킨케어 무겁게 하지 않고 촉촉하기만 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요거 진짜 강추합니다. 여름철에 노니 앰플하고 노니 마스크로 확실하고 편한 피부 관리 하시라고 특별 할인과 기프트 증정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제 추천 구성은 옵션 사 번입니다.
이거 구매하시면 여행 갈 때 가지고 가기 좋은 십 밀리리터짜리 앰플하고 마스크팩 다섯 장, 그리고 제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요 마사지기까지 스페셜 기프트로 준다고 해요. 이렇게 많이 주는데 쿠폰까지 적용을 하면 육십이 퍼센트나 할인돼서 삼만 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진짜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여름철 피부관리는 진짜 이걸로 하시는 거 강추드립니다. 여기까지 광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공복유산소 삼 일차입니다. 아침에 운동하려고 일어났는데 지금 밖에 비가 오거든요. 오늘은 비가 와서 그냥 실내 자전거로 아침 유산소를 하겠습니다. 지금 실내 자전거를 타고 있는데요. 실내 자전거 하면서는 심심하니까 핸드폰으로 브이로그 같은 거 보게 되거든요. 근데 오히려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냅다 뛰는 런닝보다 이게 더 재미가 없습니다.
이게 이틀 뛰어놓고 조금 오버하는 것 같긴 한데 확실히 밖에서 뛰는 게 훨씬 재밌었어요. 그래도 실내 사이클 사십 분까지 완료를 하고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운동을 다 끝냈습니다. 오늘 아침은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단백질 쉐이크 먹고 가려고요.
아침에는 단백질 쉐이크가 그냥 먹고 싶어서 먹었고요. 출근을 해서 일을 하는데 뭔가 너무 졸린 거예요.
어제는 이렇게까지 안 졸렸거든요. 물론 어제는 주말이기도 했고 좀 더 늦게까지 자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하루 종일 활기가 넘치는 그런 기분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냥 너무 피곤하고 너무 졸려요. <laughs> 힘들어요.
이게 실내 사이클의 문제인지 회사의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루 종일 졸렸고요. 점심으로는 참깨수제비랑 삼각김밥을 먹었습니다.
퇴근을 하고 왔습니다. 제가 어제 목살을 굽고 남은 목살들을 양념에 이렇게 재워놨거든요. 어제 먹다 남은 된장찌개랑 목살 제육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짠! 오늘 저녁입니다. 음! 제육은 어제 제가 양념을 재웠는데 간장하고 맛술하고 알룰로스하고 고추장만 넣거든요. 제가 원래는 편집하다가 한 한 시쯤 자거든요. 근데 내일 아침에 운동하고 씻고 가려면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너무 졸려가지고 그냥 오늘은 좀 빨리 자보려고요. 늦잠 잤어요.
어제 일찍 잔 게 무색하게 사 일차에는 늦잠을 자느라 아침에 운동을 못했습니다. 대신 점심시간에 공복 유산소를 하려고 나갔는데요.
제가 아직 공복이긴 하거든요. <laughs> 계단 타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니 원래는 제가 헬스장 일 회권을 찾아가지고 런닝머신을 뛸까 잠깐 생각했는데 보시다시피 제가 샌들을 신고 출근을 해가지고 오늘은 계단 걷기를 하려고 합니다.
초반에는 나름 할만해서 막 여기저기서 영상도 찍고 되게 여유가 있었거든요.
계단 오르기를 제가 너무 만만하게 봤나 봐요. 진짜 힘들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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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여기서 좀 땀 좀 식히고 들어가려고요. 이대로 들어가면 좀 더러우니까. 너무 힘들어서 입맛도 없다. 왜 다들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진짜 일장유산소.
와, 진짜 만만치 않더라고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이날. 어찌저찌 공복 유산소 잘 끝내고 가서 점심을 먹고 뭔가 당이 땡겨가지고 간식을 미친 듯이 입에 밀어넣으면서 일을 하다가 퇴근을 했습니다.
퇴근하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은 퇴근이 좀 늦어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파스타 해먹으려고요. 소스는 그냥 청정원으로 먹겠습니다. 오늘의 저녁입니다. 아침 점심을 부실하게 먹은 결과입니다. 이래서 사람은 제때 잘 챙겨 먹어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과식을 안 해. 오늘 계단 오르기가 진짜 역대급 힘들었거든요. 내일은 좀 러닝을 하고 싶어요. 일단 천국의 계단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힘들고 실내 사이클은 재미가 너무 없고 뿌듯함도 좀 덜해요. 그래서 저한테는 일단 밖에 나가서 뛰는 게 제일 잘 맞는 것 같은데 내일 날씨가 도와줄지 모르겠어요.
오 일차는 제가 내시경을 받는 날이었어요. 이날에도 아침에 비가 와서 실내 사이클을 사십 분 동안 타고 위장 내시경을 받으러 병원에 갔습니다.
건강검진 잘 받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내시경 끝나고 이제 나왔고요. 용종이 있어가지고 용종을 떼서 세 시까지 금식이래요. 근데 뭔가 마카롱이 먹고 싶어가지고 마카롱 사들고 간 다음에 금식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식단이 없는 날인데 금식이라니 너무 억울하긴 했는데 뭐 어쩌겠습니까. 건강을 위한 것을요. 그리고 첫 끼는 꼭 죽을 먹어야 된다 그래서 죽까지 야무지게 사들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게 무슨 로제죽인데 살짝 매콤한 로제 리조또? 그 맛이 나요.
제가 이걸 살 때 금식한 지 꽤 된 상태여가지고 되게 배고픈 상태였잖아요. 그래서 또 느꼈어요. 아, 나 배고플 때 뭐 사면 안 되겠다. 귀여워. 배고플 때 사니까 많이 사게 돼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일차 아침입니다. 이 공복유산소가 운동을 하는 게 힘든 것보다 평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게 진짜 힘드네요. 아, 또 막상 나오니까 나오길 잘한 것 같아요. 나와서 바깥 공기 쐬니까 더 상쾌하네요.
육 일차에는 평일에는 처음으로 러닝을 하러 나갔습니다. 확실히 저는 밖에서 뛰는 게 훨씬 좋더라고요. 이것저것 경치 구경하면서 뛰고 있었는데 갑자기 엄청 귀여운 고양이가 나타났어요, 여러분.
왜 나한테 뭐 어쩌라고. 미안해. 왜 나한테 동고를 보여주는 거야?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왜 이러는 거야? 나한테 왜 친밀한 거야? 어머, 어머, 어머. 먹을 게 없어. 미안하다. 츄르를 가지고 다녀야 할까 봐요. 이 길목에 저렇게 귀여운 고양이가 있는지 몰랐어요.
아, 너무 행복했습니다. 진짜 힐링 제대로 됐습니다, 이날.
오늘은 거의 오십 분 뛰었다. 이른 시간에 뛰면은 땀이 시원하게 그렇게 나진 않거든요. 그냥 후끈후끈하기만 하단 말이에요. 그거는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공기가 엄청 선선하고 그렇게 덥지 않아서 뭔가 런닝 하기에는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아니, 앰플이 이렇게나 남아가지고 저는 이거 좀 <laughs> 몸에 발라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모두가 그렇죠? 그리고 제가 평일 아침에 처음 뛰잖아요. 저는 사람들이 없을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뛰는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러닝 동호회 같은 분들 있잖아요. 무슨 나이키에서나 뛸 것 같은 그런 분들이 진짜 열 명 넘게 뛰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자극받았어요.
그들에게 자극은 받았지만 아침부터 혈당을 좀 올려줬고요. 점심은 육회 비빔밥을 먹고 저녁에는 치아바타 샌드위치를 먹으려고 사왔습니다.
요거는 로제 치킨 치아바타인데 로제 소스가 있는 닭가슴살 샌드위치고요. 제가 루꼴라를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안에 루꼴라가 들어있어서 진짜 맛있습니다. 옛날에 스타벅스에 그 루꼴라 햄치즈 샌드위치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리뉴얼되면서 루꼴라 페스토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진짜 루꼴라가 들어가는 게 맛있었는데 그게 단종돼가지고 지금 너무 슬퍼요.
식단 없이 유산소 마지막 날 운동하고 오겠습니다. 시작할 땐 매우 퉁퉁 부은 얼굴이지만 끝나고 나면 붓기가 빠져 있다고요.
마지막 날 아침도 러닝을 뛰었는데요. 이날 제가 확실히 체력이 늘었다는 걸 몸으로 느낄 수 있더라고요.
삼 분 뛰었습니다. 처음에 뛸 때 일 분 뛰고 쉬었거든요. 그거에 비해 확실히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뛰고 걷고 뛰고 걷고 하는데 러닝을 꾸준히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은 이게 무슨 운동이 되냐 하시겠지만 저처럼 살면서 러닝이라는 운동을 처음 해본 사람은 뛰다 걷다 뛰다 걷다 하는 것도 꽤 힘들고, 그리고 좀 그 뛰는 시간이 점점 늘어나거든요. 그게 되게 성취감이 있어요. 이게 제가 며칠 안 했지만 그래도 많이 늘었거든요. 제 기준? 그래서 좀 욕심이 나기 시작했어요. 다른 운동은 그냥 힘들다는 느낌밖에 들지 않는데 러닝을 뛰면 뭔가 느끼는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곰곰이 생각해보면은 제가 러닝 뛰고 온 날은 카메라 앞에서 주절주절 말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지금처럼 확실히 제가 신나니까 더 할 말도 많아지고 더 재밌고 그러는 것 같아요. 드디어 이번 콘텐츠를 통해서 삼십 년 인생 처음으로 재밌어하는 운동을 <laughs> 발견했답니다. 감사해요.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그럼 저는 우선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기분 좋아도 출근은 해야 돼서 출근을 했고요. 아침에는 삼각김밥, 점심에는 냉모밀 정식 먹고 퇴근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달달하구나. 그리고 빵이 되게 맛있어요. 뭔가 폭신한 느낌? 음. 이게 사실상 마지막 만찬인 게요, 여러분. 내일부터는 일주일 동안 식단이랑 유산소를 같이 하는 걸 병행을 할 거란 말이에요. 유산소에는 이제 좀 재미를 붙여가지고 그건 별로 안 힘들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식단을 해야 되는 게 좀 슬픕니다. 세상에 맛있는 게 이렇게 많은데 그래도 너무 감량이 욕심내기보다는 좀 건강한 식단을 한다. 갓생 건강걸 맞나? 핀터레스트 갓생 건강걸 다음 주에 추금입니다. 할 수 있겠죠? 음.
핀터레스트 갓생 건강걸을 목표로 하면서 공복유산소, 식단 없이가 끝이 났습니다. 그 결과는요?
식단 없이 공복유산소만 하는 일주일이 끝이 났습니다. 우선 저는 육십육 점 구팔 킬로그램에서 육십팔 점 육일 킬로그램까지 총 일 점 육삼 킬로그램가 증량했습니다. <laughs> 근데 어느 정도 찔 거라고 예상하긴 했습니다. 이게 다년간의 요요 경험으로 인해서 제가 먹었던 일주일 정도를 먹으면 보통은 한 이 킬로그램 정도가 찌거든요. 공복 유산소의 효과는 크게 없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세상에 무적의 방패 같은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되게 좋았던 게 보통은 제가 일주일 내내 식단을 안 하고 밥을 먹으면 항상 몸이 부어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근데 이게 아침마다 붓기를 빼주니까 그런 뭔가 더부룩함은 없어서 그 점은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되게 멘탈적으로 좋아져요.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침에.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노니 앰플, 제가 진짜 너무너무 요즘 잘 쓰고 있는데요. 진짜 특히 그 쿨링 마사지기가요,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그 시원함이 너무 오래가고 붓기도 잘 빠지고 앰플이랑 같이 쓰면 피부 진정에도 도움되고 진짜 너무 좋거든요. 저랑 비슷한 피부 고민 가지신 분들은 진짜 이거 할인 행사할 때 이 마사지기 선물로 줄 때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진짜 진짜 좋아요. 그리고 요번에도 구독자 이벤트가 있는데요. 이번 영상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에다가 기대평 남겨주시면 셀리맥스 담당자님이 다섯 분 뽑아서 노니앰플 백 밀리리터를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자세한 이벤트 참여 방법은 아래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제가 지금은 식단과 공복유산소를 같이 병행을 하는 일주일을 이어서 하고 있어요. 그 결과가 궁금하시다면 다음 주에도 연구실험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연구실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